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주누후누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큐브를 가르치는 학생이 있는데 그 친구의 큐브 6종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급하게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일단 제가 가르치는 학생 소개부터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준우님한테 큐브를 가르침 받고 있는 학생입니다.
귀여워. 네, 이렇게 제가 가르치는 친구인데 그 학생의 큐브 6종이고요. 하나씩 한번 제가 돌려보고 느낌도 말씀드리고, 그리고 큐브에 대한 정보나 가격은 이제 옆에 있는 이 학생이 가르쳐 줄 겁니다. 일단 먼저 이 큐브부터 한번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죠. 이 큐브는 뭐죠? 딱 봐도 이제 이 가운데 이게 있으면 뭐죠?
거관 위에 샤워.
네?
아,
아니, 일로 오세요. 오디오가 잘 안 들릴 것 같네요.
거관 위에 샤워입니다.
네. 그렇죠. 위에 샤워죠.
네.
딱 봐도 로고만 봐도 위에 샤워죠. 위에 샤워는 저도 가지고 있고 한번 유튜브에서 소개해 드린 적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제 손에 굉장히 잘 맞고 부드럽게 돌아가서 한때 제가 주큐브로도 이용했던 그런 큐브 중에 하나고요. 제가 위에 샤워 리뷰한 거는 제 유튜브 채널 영상 목록 중에 있으니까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지 않는 큐브를 한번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는 뭐죠?
모이 회사에서 나온 GTS 2M.
네. 그렇죠. GTS 2M인데 제가 얘를 이제 몇 번, 제 거는 아니지만 제 지인분 거를 많이 돌려봤는데 이 학생께 특히 더 자석이 좀 약한 것 같아요. 자력이 굉장히 약하고.
LE LE 버전.
네? 아, 네네네.
네.
어쨌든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이 GTS는 자석이 굉장히 약해요. 그래서 자력이 좀 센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고, 회전감이나 회전하는 정도 같은 경우에는 역시 한때 하이엔드급의 큐브답게 굉장히 잘 돌아가고 빠르고 스무스하게 돌아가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의 단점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소음이 조금 크게 난다는 게 함정이라면 함정이겠죠. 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으로는 이 큐브. 자, 이 큐브가 뭐죠?
네, 유신에서 나온 그 리틀 매직 M입니다.
네. 네.
M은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M이요? 네, 아니죠. 네.
M이 아니요.
네, 리틀 매직이고요. 마그네틱은 아쉽게도 아닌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큐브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학생은 이 큐브를 제일 쓰레기라고 평하더라고요. 저는 스티커가 지금 별로라서 별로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리틀 매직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고, 이 친구 리틀 매직이 특히 사각사각거리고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저 주세요.
스티커 다 떼지고 있어.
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선물을 받았고요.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마음에 들고, 제가 또 사각사각거리는 회전감이나 회전 그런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사각사각거리는 걸 좀 좋아하시고 바삭바삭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하지만 이제 단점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저가의 큐브다 보니까 하이엔드급의 성능은 나오지 않고 또 내구성이 약하고, 또한 보시면 소음이 굉장히 시끄럽게 나죠. 네, 좀 소리가 많이 난다는 게 이제 최대 단점인 그런 큐브가 되겠네요. 이렇게 이제 세 가지 큐브를 보여드렸고, 이제 뒤에 있는 세 가지 큐브를 좀 앞으로 데리고 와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 그 전에 제가 가르친 학생의 큐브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타이머도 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맞춰보세요. 네, 굉장히 잘하죠. 미래의 세계 신기록 세울 선수고요. 제가 가르치는 제자입니다. 네, 그럼 이제 다음 큐브 3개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 같은 경우에는 자, 어떤 큐브죠?
이거 이제 G큐브에서 나온
네.
그냥 G큐브인데 <laughs> 탄소 섬유가 있는 그런 큐브예요.
네. 그렇죠. 네, 이제 Z큐브. 저는 이제 Z큐브라고 부르는데, 어쨌든 G큐브라는 회사에서 나온 일반적인 큐브에다가 이제 보시면 여기 붙어있는 검정색 시트지가 뭐 탄소 나노 섬유 그런 걸로 만든 시트지라고 해요. 그래서 미끄럽지도 않고 solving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고 그냥 예쁜 것 같아요. 예쁘고, 하나 좀 단점이라고 하면 여기에 손톱으로 긁으면 굉장히 듣기 싫은 소리가 납니다. 칠판 끊는 소리 비슷하게 굉장히 듣기 싫은 소리가 나고, 보시면 이제 검정색으로 붙여져 있기 때문에 테두리에만 색깔이 보이는, 네, 이런 그냥 어떻게 보면 시트지 튜닝이고 그냥 이제 디자인을 좀 신경 쓴 그런 큐브고, 성능은 그저 일반 보급형 큐브, 뭐 위룽이나 뭐 수룽 요 정도 큐브의 성능을 자랑하는 그런 큐브입니다. 네, 이제 정말로 하이라이트 두 개, 완전 하이엔드급 두 개가 남았는데, 자, 일단 얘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큐브는 어디에 무슨 큐브죠?
예, 그 유명한 gan 회사의 gan 이번에 새로 나온 gan 356M입니다.
네, 그 유명한, 네, 네, 간큐브에서 나온 356S인데 보시면 이제 스프링은 노란색 스프링을 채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네, 여긴 또 투명색을 채용했네요. 제 큐브가 아니다 보니까 뭐라고 말은 못하겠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성능이 미쳤어요. 굉장히 좋아요. <laughs> 아까 저는 이 큐브를 리틀 매직이 사각사각거려서 좋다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 비싼 큐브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얼마 주고 사셨죠?
3만 원.
3만원이요. 네, 약간 창렬로 구매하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사각사각 거리는 느낌을 좋아하지만 이렇게 부드러운 큐브는 거의 처음 만져본다고 표현을 하고 싶어요. 자석의 힘이 그렇게 세지도 약하지도 않아서 solving하는데 방해되지 않고 정말 적절히 도움이 될 정도의 그런 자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또한 돌릴 때 약간의 걸림이 발생하긴 해요. 보시면 여기 구멍에 약간 좀 특이한 디자인을 넣어놔서 이것 때문에 살짝의 걸림이 발생하긴 하는데 그거를 단점으로 꼽기에는 좀 애매한 게 이제 걸림으로 인해서 오히려 열이 잘 맞춰지고 자석의 힘을 조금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시너지를 낸다고 생각하면 또 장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성능이나 회전감 그리고 회전력에 대해서는 그 누가 뭐라 할 수 없는 성능을 자랑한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혹시 이 큐브에 대해서 평하고 싶은 거 있나요?
응. 별 5개 중에서
네.
별 5개 정도.
네, 별 5개 중에 별 5개 만점을 주고 싶은 그런 큐브라는 큐브 주인이자 제가 가르치는 학생의 평가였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큐브가 남았는데 제일 최근에 구매하셨죠?
네.
네, 이건 이제 어떤 큐브인가요?
이건 그 스피드 큐브샵이라는 온라인 매장에서 직접 개조한 용준 MGC 버전 2입니다.
네. 네, SCS 이제 스피드 큐브 샵에서 만든 용준. 네, 그겁니다.
네, MGC.
네, MGC. 저도 이거는 처음 돌려보는데 마그네틱이 굉장히 좀 신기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자석이 세다 약하다를 떠나서 약간 자석이 있긴 있는데 약간 스쳐 지나가는 듯한 그런 느낌? 보시면 제가 여기를 자꾸 돌려도 2층이 따라오는 걸 봐서 약간의 마그네틱이 분명히 포함되어 있긴 포함되어 있는데 뭐랄까 조금 약간 비유를 하자면 구름 위를 걷는 느낌? 있는 듯 없는 듯, 잡아주는 듯 마는 듯 약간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회전력 같은 경우에는 산지 얼마 안 됐고 제 손에 안 맞는 걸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아까 보여드렸던 얘가 조금 더 마음에 들고, 성능이나 이런 거는 그 자석의 애매한 느낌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에요. 뭔가 잘 안 돌아가는 느낌이고 뻑뻑하다 이런 걸 떠나서 잘 돌아가지 않아요. 약간 자석의 그 미묘한 느낌이 있는데 좀 얘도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긴 하네요. 정확하게 이제 마그네틱의 역할을 잘 하고 있긴 하거든요. 딱 이제 잡아주고 또 절제해주는 그런 역할을 잘 하고 있는데 그 느낌 때문에 회전감을 조금 잃은 느낌. 그래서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네요. 네, 이 큐브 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제 학생의 큐브 6종을 리뷰해봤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지금 영상 시간이 다 돼가서 좀 급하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일단 지금까지 유튜버 주누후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도 인사해. <laughs> 감사합니다.